이 전 부지사가 술자리가 있었다고 처음 주장한 날은 지난해 유월 중순경. 이후 유월 삼십일 즈음이라고 날짜를 바꿨고 오늘은 칠월 삼일일 가능성이 가장 크다고 또 말을 바꿨습니다. 음주 시간은 오후 다섯 시 이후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런 주장에 대해 수원지검은 오늘 교도관 출정 기록을 공개하고 사실 무근이라고 반박했습니다. 자료를 보면 이 전 부지사는 지난해 칠월 삼일 오후 다섯 시 오 분쯤 조사를 마치고 검사실을 떠나 구치감으로 이동했고 약 십 분 뒤 수원구치소로 출발했습니다. 이 전 부지사 측의 주장과 전혀 다른 동선입니다. 검찰은 지난해 유월 이십팔일과 칠월 오일의 자료도 공개했는데 이 전 부지사는 이틀 모두 오후 두 시쯤 검사실에 갔다가 오후 다섯 시 십오 분 전에는 구치소로 출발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 전 부지사 측은 음주 장소에 대해서도 당초 주장한 창고가 아니라 영상 녹화실이었다고 번복했는데 이에 대해 검찰은 기본적인 장소마저 제대로 지목하지 못해 신빙성이 없다며 당시 계호를 담당한 교도관 전원을 상대로 확인했고 그런 사실이 전혀 없다고 진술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가운데 민주당은 오늘 수원지검과 대검찰청을 잇따라 찾아 진상규명을 촉구했습니다.
수원지검은 진술조작 모의 의혹의 수사 주체가 아닌 수사 대상입니다. 오만한 검찰의 민낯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 역시 쌍방울 대북송금 사건으로 입건된 상황. 유월로 예정된 일 심 선고 결과에 따라 이 대표가 제삼자 뇌물 혐의로 기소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민주당은 술자리 회유 의혹이 사실이라면 검찰 문을 닫아야 할 사안이라고 공세를 폈지만 검찰은 이 전 부지사 측이 허위 주장을 거듭할 경우 강력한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고 밝혔습니다.